안녕하세요, 티비 팬텀입니다. 자, 오늘은 자, 제가 디, 오랜만에 티비 방송을 찍는데 어 뭐야? 어, 잠만요.
살려 살려.
아니요, 죄송합니다. 제가 해가지고. 자, 오늘은요, 제가 다니님 말해주세요.
네?
우우우.
아, 아니, 저 못 말하겠어요.
네, 제가 드디어 에메랄드 드래곤을 캡슐해요.
와, 판타스틱!
와, 여기 보시면 에메랄드 변신 캡슐 있어요.
와!
자,
확인, 확인, 확인! 으, 확인, 확인.
야!
아, 아무도 움직이지 마.
귀염, 귀염.
귀요미. 아, 근데 눈이 왜 이렇게 커?
사 점 칠 떴다.
와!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됐어요. 와!
와.
와우.
와, 써봐요.
알았어요. 컷. 어? 이럴 수가. 가자.
저 지금 완전 빡쳐요.
짱! 뭐야? 어, 세대는 끝났네? 레, 레벨이 좀 낮다. 꽝꽝꽝꽝.
레벨 사십오 올라가고.
월 레벨이 엄청 안 오르네. 자, 여러분 이렇게 자 간단하게 에메랄드 드래곤 자, 캡슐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아니, 끝이에요. 설마? 아니죠?
제, 어?
아, 왜 자전거지?
아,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우와!
저 지금 방금 비비 봤냐?
궁뎅이를 잘라줬어. 다시 먹겠어.
네? 아, 봤어요. 여러분, 이렇게 에메랄드 드래곤을 캡슐했습니다. 잼은 그대로 있고요. 오, 역시. 이거네, 이거. 자, 여기까지 제 티비 팬텀의 어, 에메랄드 드래곤 캡슐 만들기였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뿅!
안 누를 거예요.